멀티버스가 있잖아. 이 이천이십사 년 이 멀티버스에서 단단한 애니화가 가장 잘 될 수 있는 세계선이 지금 우리 현재 우주야. 중간 평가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이제 다 오, 육 화씩 칠 화씩 나올 타이밍이니까 뭐 해도 나쁘지는 않아 보이는데요. 모든 제 분기 평가가 그랬듯이 뭐 이제 초반부에 비해서 많이 떨어졌겠죠? 몇몇 개들이. 저승님, 솔직히 말해서 잘 모르겠어요. 정말 메이드 하나만 있는 느낌? 뭔가 애니메이션이 이러, 여러 가지를 좀 섞으려는 게 좀 보이긴 하거든요. 뭔가 장, 장르 변, 전환을 하려는 것도 보이고 학교 입학하고 뭐 배틀물 느낌도 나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근데 아 뭔가 다 겉핥기야. 결국에는 메이드 일상물로 뭔가 찍어 누르려는 게 일단 조금 보이고, 개인적으로 좀 이 메이드라는 소재를 더 사용하는 게 어떨까. 학교에 입학을 했잖아. 그러면은 그러면 학교에서 이 메이드 가지고 여러 가지 또 사건을 만들어낼 수 있잖아. 풀메탈 패닉 같이 좀 더 코믹스럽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뭔가 그런 시도는 좀 안 보이는 것 같아서, 없으면 허전하니까 약간 넣-, 넣는 느낌? 근데 그게 이제 뭐 애니메이션에 뭐 큰 도움이 되냐 뭐 그런 건 잘 모르겠고, 메이드 좋아하면은 본다 정도? 마왕 이공구구 킬링타임, 그러니까 딱 평균, 딱 사 분기 평균 같은 느낌이고, 조금 연출에 좀 공을 들이긴 했어요. 그러니까 다른 킬링타임 진짜 완전 평타인 애니랑은 조금 그래도 연출에서 공을 들일, 들이려는 게 좀 보인다. 그래도 제이씨가 요즘 애니를 썩 나쁘게 만들진 않는다. 괜찮게 만든다. 내용은 현재 마왕은 뭐 큰 사건은 없어요. 아직 큰 사건은 없고 그냥 자잘자잘한 사건들이 계속 이어지는데, 근데 약간 뭐라고 해야 할까, 세계관 분위기 같은 게 약간 파이널 판타지 세븐 약간 그 세계관 느낌이야. 그래서 조금 더 친숙하신 분들은 더 재밌게 몰입할 수 있지 않나. 그냥 가볍게 추천해 줄 수 있는 푸니르. <laughs> 푸니르는 여전합니다. 예, 뭐 더한 것도 없고 덜 한 것도 없이 잘 하고 있어요. 아마 푸니르는 크게 변화는 없을 것 같아. 애니메이션이 끝날 때까지, 올해가 끝날 때까지 아마 큰 변화가 있을 애니는 아닌 것 같다. 아마 현재 이 폼에서 멀리 안 나가지 않을까. 뭐 저 같은 경우에는 근데 저도 약간 조금 애매하긴 해요. 그러니까 푸니르를 제가 엄청 고평가를 했는데 어 이거를 과연 끝까지 볼 수는 있을까? 내가? 제가 원래 이런 것도 되게 빨리 마음 식잖아. 그게 과연 몇 화까지 갈지는 조금 고민이긴 해요. 아내 초등학생. 이것도 뭐 여전히 평타는 치는 드라마. 나쁘지 않아요. 뭐 내용이 뭐 크게 엇나가거나 뭐 그런 것도 없고 그냥 말 그대로 가족 드라마로서 잘 진행되고 있어요. 조금 그런 분들이 있더라고.
이거 애니 보는데 이거 남편이 너무 답답하다. 너무 애니 같다. 그러니까 너무 드라마 같지가 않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 부인에 대한 정체가 조금 조금씩 탄로 나려고 할 때 이 남편의 행동이 되게 좀 부자연스럽긴 해요. 그러니까 뭔가 그 일본 드라마 특유의 그 오바라고 해야 하나? 그런 게 좀 묻어나 있어. 아무래도 이해가 좀 되더라고. 저도 약간 그런 걸 느꼈기 때문에. 근데 한편으로는 또 또 다르게 봤을 때는 또 이해가 되는 게 애초에 상황 자체가 조금 판타지이기 때문에 일어날 수 없는 일이 일어났기 때문에 남편도 그런 모습을 보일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뭐 들긴 한, 하는데 그거는 본인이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막 엄청 슬픈 건 아니지만 그냥 자잘하게 제가 얘기 안 하는 것들은 그냥 안 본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단다단은 진짜 잘 만들었어. 요번 분기에서 진짜 손에 꼽을 정도로 잘 만들, 아니, 요번 올해, 올해 나왔던 애니 전체를 따져도 손가락에 꼽힐 수 있을 정도로 잘 만들었어. 이게 단다단 애니가 어떤 부분에서 잘 만들었냐면, 제가 좀 원작을 또 본 사람이지 않습니까? 이게 다른데 똑같아요. 이게 진짜 난 어렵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단다단 원작 작화를 애니에 녹여낼 수는 없어. 그 너무 디테일하기 때문에 그거 애니에 녹이면은 제작사 터지거든요. 그거는 불가능해. 그래서 작화를, 캐릭터 그림체를 상당수 많이 바꿨어. 많이 바꿔놨는데도 만화의 그 향, 개그라든지 느낌, 내가 생각해냈던 그런 모양새들이 똑같이 나왔어. 이거는 사이언스 사루가 진짜 영리하게 애니를 만들었다. 멀티버스가 있잖아. 이 이천이십사 년 이 멀티버스에서 단단한 애니화가 가장 잘 될 수 있는 세계선이 지금 우리 현재 우주야. 정말 원작과 다 아예 다른 그림체지만은 그거를 아예 똑같이 묘사하는 이 디테일, 이거는 진짜 제작사가 정말 공부를 많이 했고 그만큼 능력이 있으니까 되는 거거든. 어, 단다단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요번 칠 화가 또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또 이제 판가름이 날 거기 때문에, 예, 다음 편이 이제 원작에서도 되게 고평가를 받는 파트거든요. 현재 분기에서 가장 잘 되고 있죠. 신작 중에서는 딱 그 공들인 만큼 나와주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선봉장이라고 해도 다름이 없다. 결혼 정말. 이것도 진짜 모, 무난한 드라마인데 뭐 보면서 막 결혼하고 싶다 이런 생각은 잘 안 드는 것 같아요. 내 개인적으로는 그냥 뭔가 둘이 꽁냥대고 그런 거는 좋은데 결혼하고 싶다까지는 안 가는 것 같긴 해. 일단 내 개인적으로는. 결혼 정말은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화수가 좀 지날수록 약간 힘이 좀 빠지는 느낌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무난한 애니의 숙명인데 너무 무난무난하게만 가면 또 안 돼. 그게 좀 문제긴 해요. 결혼 정말이 약간 그 태클을 타는 것 같아서 분기에서 상위 픽에 들 애니는 아니다. 메카우대는요, 하차합니다.
어, 저는 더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메카우데는 왜냐하면은 어, 정말 뭐라고 해야 할까, 이 오리지널 그 특유의 그 느낌 있죠. 어, 이거 좆될 것 같은데 그 느낌 있잖아요. 그 느낌을 지금 벌써 받고 있어요. 저는 스토리가 너무 빨라요. 너무 급해. 그리고 이 히로인, 이 친구 하는 게 없어요. 맨날 져요. 맨날. 와, 나 이렇게 나 오리지널 히로인 이렇게 박대하는 거 진짜 오랜, 오랜만이다. 이기는 걸 본 적이 없고요. 맨날 잡혀가지고 주인공 해줘 이것만 하고 있고, 맨날 당해가지고 공주님 자처하고 있고. 그러니까 캐릭터도 전체적으로 좀 답답한데 어린 티가 나고, 그러니까 뭔가 이게 메카우데 자체가 이게 펀딩 애니잖아. 만드는 지 되게 오래 걸린 애니거든. 이것부터가 사실 좀 문제가 있는 건데 <laughs> 이거, 이것부터가 좀 문제가 있다고 봐야 하는 건데, 그냥 뭔가 전체적으로 좀 애니가 좀 급한 게 보여. 뭔가 이 스토리가 정돈돼 있지가 않고 하나하나 뭔가 보여주는데 급급한? 뭐 장점이 하나 있다면은 전투신은 좋아요. 자, 전투신 내가 하나만 보겠다. 뭔가 이 로봇팔로 싸우는 이게 나는 마음에 든다. 제 스타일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다음 이제 뭐 넷플 새 작품이죠. 일단 란마. 란마는 아주 좋은 스타트를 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리메이크로서. 와, 그래도 나는 구작 작화가 좋아. 이런 거는 뭐 어쩔 수 없죠. 그거는 뭐 그 사람 취향이니까. 란마 저 재밌게 보고 있어요. 저도 좀 오랜만에 란마를 보는 거라서 옛날 생각도 좀 나면서, 일단 란마 리메이크가 제일 좋은 게 뭐냐면 일단 아카네를 좀 제대로 된 캐릭터로 만들었다는 게 일단 가장 높은 점수를 줄 수밖에 없어. 구작에서의 아카네는 확실히 뭔가 문제가 있었거든요. 캐릭터로서. 화수는 길고 이러다 보니까 아카네라는 캐릭터를 되게 다르게 만들었어. 원작 아카네하고 구작 아카네는 확연히 캐릭터가 다르거든요. 이번 란마 리메이크에서는 그런 거를 다 정정을 해주고 이런 캐릭터입니다, 이런 것들을 딱딱 제시를 해주는 게 일단 너무 좋고요. 성공적인 리메이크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 지는 재밌는데 아 뭔가 아쉬워. 이 이번 분기에서는 되게 독창적인 내용이고 그 소재를 이끌어 나가는 방식도 되게 신선해. 여운 있고. 근데 뭔가 아쉬워. 이 성우들이 연기를 잘해가지고 흡입력은 있거든요. 성우들이. 일단 비싼 성우들이 많아. 나쁜 건 아닌데 다 좋거든요. 그러니까 뭐 비지엠 좋고 배경 작화 좋고 이런 거 다 좋은데 뭔가 그 하이라이트 때 그 탁 터트리는 그게 너무 약해. 좀 궁금하기도 합니다. 어떻게 끝날지. 그리고 뭐 마지막으로 뭐 푸른 상자일 건데, 푸른 상자는 로맨스의 정석을 아주 아주 조심스럽게 밟고 있어. 어떤 한편으로는 좀 답답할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솔직히 제가 오늘 아까 보면서도 지랄 염병을 했잖아요. 아, 이, 이거, 이게, 이게 맞니? 예전에 정말 갈고 닦고 갈고 닦고 갈고 닦았던 그 기술들이거든. 이게 과연 얼마나 강력한 힘을 낼 수 있을까? 그게 조금 의문이긴 해요. 재밌긴 합니다. 정말 그 정석대로 가고 있기 때문에. 새로운 게 보이진 않아요. 어떻게 보면 푸른 상자라는 애니메이션에 있어서 아쉬운 부분 중에 하나야. 한계라면 한계, 한계일 수 있다. 저 오늘 봐보세요. 저 오늘 푸른 상자 내용 다 스포했거든요. <laughs> 보면서. 다 예측 때리고 다 맞췄죠. 이게 물론 맛있다는 걸 알아. 이게 돈가스 같은 든든함, 제육볶음 같은 든든함은 있거든, 푸른 상자가. 하지만 사람이 어떻게 맨날 먹던 것만 먹겠어요? 어떻게 맨날 돼지국밥만 먹겠어? 거기서 결국에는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장르적인 문제 이전에. 물론 장르적인 문제가 가장 크지만은 그 이전에 뭔가를 생각해 본다면 푸상은 되게 엘리트 코스를 밟는 거고 말 그대로 단다단은 원효대사의 길을 걷는 거야. 해골물을 먹는 거지. 물론 푸상 정말 괜찮은 애니고요. 정말 추천해 줄 수 있는 아주 따봉 애니입니다. 여기까지가 현재까지 중간평가라고 얘기하고 싶네요. 사 강을 뽑자면 변함은 없어요. 사 강의 변함은 없어. 아마 그러니까 내가 초반에도 얘기했지만 이 폼이 그대로 아마 유지될 가능성이 높아요. 이번 분기는. 여기서 이제 누가 더 고점을 더 찍냐, 누가 더 고점을 찍냐의 싸움일 것 같고, 저점은 아마 크게 내려가진 않을 것 같아요. 블리치는 진짜 다 나오면 볼게. 다 나오면 그때 이쿨부터 보자. 내년 한 삼 분기 되면 내, 보겠다.